주변 소음 속 숨겨진 진실, 욕설로 드러난 조직스토킹 가해자들, 당신의 가족도 위험하다. 조직스토킹의 진실. 조직스토킹은 단순히 개인에게 괴롭힘을 가하는 것 이상의 심각한 문제로 우리의 사회 전반에 암암리에 퍼져 있는 현상입니다. 지금도 우리의 일상 속에서 어떤 소음이 겹쳐져 들려온다면 그 속에 숨겨진 가해자들의 음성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욕설, 조롱 그리고 위협의 말들이 당신의 주변에서 무심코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가해자들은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으며 심지어 어린 아이들조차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동네뿐 아니라 각종 공원, 인천공항, 심지어 해외에서도 목격될 수 있는 현상입니다. 이렇듯 그 범위가 넓다는 점에서 우리는 이미 그들의 피해자가 될 수 있습니다. 주변 소음이 만들어내는 공포. 입증된 바와 같이 피해자들은 주변에서 자신을 겨냥한 불쾌한 말들이 공유되며 괴롭힘을 당하고 있습니다. 죽어라는 말을 포함하여 이들은 상스러운 욕설을 속삭이거나 크게 외쳐 피해자에게 불안을 가중시킵니다. 이러한 소음은 특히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특수한 장비를 이용해 전달되기도 하며 이는 피해자에게 심리적 고통을 더욱 심화시키는 원인이 됩니다. 사례 일상 속 괴롭힘. 어떤 피해자는 일상적인 상황에서도 소음으로 괴롭힘을 당한 사례를 말합니다. 아랫집에서 발생하는 소음 속에 섞인 욕설의 조합은 그들의 생리를 지배하고 매일매일의 평화로운 일상이 무너져 내리고 있습니다. 이는 주거지의 평화를 넘어 사회 구성원으로서의 안정마저 해칠 수 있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공격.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피해자들은 자신도 모르게 뇌파 생체 실험의 대상이 되어 있으며 전파 무기의 공격에도 노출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심각한 상황은 단순한 괴롭힘을 넘어 생명과 안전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피해자들은 심리적으로 극심한 스트레스와 함께 신체적으로도 많은 영향을 받게 됩니다. 지속적인 공격으로 인해 피해자들은 불안과 우울증에 시달리며 이는 가정과 사회 전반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